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피지오겔 데일리 모이스처 테라피 바디로션은 가볍고 부드러운 제형으로 뛰어난 보습력과 빠른 흡수성을 자랑합니다. 아이와 온 가족이 사용하기에 저자극으로 안전하며 얼굴에도 활용 가능해 효율적입니다. 사용해보면 건조한 피부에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피지오겔 레드수딩 AI 로션은 신생아부터 사용할 수 있는 순한 제품으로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에 특별한 진정 효과를 제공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고 흡수력이 뛰어나 데일리 스킨케어로 추천할 만합니다. 피부에 부드럽고 촉촉한 상태를 유지해주는 이 로션은 재구매 의사 100%입니다. 3위입니다. 피지오겔 데일리 모이스처 테라피 로션은 저자극, 순한 포뮬라로 모든 피부에 적합합니다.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흡수되며 보습과 진정 효과가 뛰어나 가족 모두 사용하기 좋습니다. 2위입니다. 피지오겔 데일리 모이스처 테라피 페이셜 로션은 저자극성과 뛰어난 보습력으로 민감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산뜻한 사용감과 피부 진정 효과로 온 가족이 함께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피지오겔 데일리 모이스처 테라피 로션은 저자극성으로 민감하고 건조한 피부에 최적입니다. 부드럽고 산뜻한 사용감으로 온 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뛰어난 보습 효과를 제공합니다.